어둠의 힘이라. 재미있군. 강한 녀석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반드시 리린 녀석 콧대를 납작하게 해주지. 저주받은 힘? 강하다면 상관없어. 할배, 반드시 뛰어넘어 주겠어. 채! 수련은 얼마나 해야 하는 거야? 거친 전투라면 언제든 환영이다. 그까진 영웅 얼마든지 뛰어넘어 주지. 내 안의 힘 어디 시험해볼까? 싸우는 게 아니라면 귀찮게 하지 마. 기대이 안 돼. 좀 더 강한 녀석은 없나? 날 만족시켜보라고. 약해 빠졌군. 허접한 녀석에겐 관심 없어. 시시하군. 놀잇감도 안 되잖아. 이게 다인가? 난 지지 않아. <laughs> 나쁘지 않아. 젠장, 젠장, 젠장! 분명 리린 녀석이 놀릴 텐데. 야, 각오해라. 넌 끝이야. 뭘 봐? <laughs> 격식 따위. 우는 척이라도 해야 하나? 도대체 왜 우는 거야? 실망이군. 이게 뭐야? 왜 나한테 물어? 젠장, 이럴 수가. 싫다고. 그렇군. 나쁘지 않아. 그럭저럭. 마음에 안 들어. 말 걸지 마. 뭐야? 참. <laughs> 준비됐냐? 후회 마라. 에이씨. 꺼져. 싫다. 가위, 바위, 보. 잠깐 쉰다. 리린 녀석은 뭐하고 있으려나. 자는데 건드리면 죽는다. 신경 안 써. 알아서 해. 응? 뭐야? 흥미롭군. 답답해. 강한 녀석만 덤벼! 제대로 된 상대는 없나? 할배와의 대련이 효과는 있군. 시간만 낭비했잖아. 배짱 하난 좋군. 아직 멀쩡하다고! 도움 따윈 필요 없어! 쓸데없는 짓을 방해하지 마라! 혼자서도 충분하다! 골로 보내주지! 할배보다 내가 더 강하다고! 한번 해보자고! 각오하라고! 죽어버려! 사라져라! 수련이란 걸 괜히 한 게 아니라고! 어둠의 힘 제어해주겠어! 덤벼! 이것뿐이냐? <laughs> 이것이 제대로 좀 해보라고! 마무리해볼까? 슬슬 질려! 거리야! 다 쓸어주마! 멈출 수 없을걸! 후려쳐주마! 의미 있나? 별걸 다 아는군. 리엔 생각나는군. 훈련만 할 수 있으면 돼. 로터스 에어 택시! 택시! 뭐하냐? 빨리 끝내. 대충 하자. 아무거나 상관없잖아. 그거면 됐어. 귀찮은 놈들 달라붙는 건 질색인데.
잠깐 나 좀 도와주지. 굴욕적이군. 병원 신세를 지게 될 줄이야. 젠장. 그만둘까? 알아서 하겠지. 이걸로는 부족해. 만족스럽진 않군. 슬슬 할배랑 한번 붙어보고 싶은데 상대가 없잖아. 집에 간다. <laughs> 좋아. 세상 구경엔 관심 없어. 뭐라는 거야? 이건 뭐지? 귀찮아. 대충대충 하자. 끝. 빨리 내놔. 강매라도 할까? 뭐가 이리 많아? 버릴 건 버려야겠군. 더 이상 건물을 놓을 수 없어. 나랑은 상관없는 것 같군. 관심 없어. 이거 재밌는데. 쫄깃하군. 기본 지형은 없앨 수 없어. 기본 지형은 돌릴 수 없어. EP 부족. EP 회복. 뭐야 이건? 정신 나갔냐? HP 부족. HP 회복. 까짓 거 레벨 올려주지. 귀찮게 해놨군. 메소가 필요해. 메소가 부족해. 여기선 할 수 없어. 여기선 안 돼. 아직은 할 수 없어. 뭐 이리 걸려? 벽에 설치해야 해. 벽이 없잖아. SP 부족. SP 회복. 놓을 수 없어. 설치할 수 없어. 지형 위에 놓을 수 없어. 지형 위에 설치할 수 없어. 교체할 수 없어. 철거할 수 없어. 이 벽에는 설치 못하는군. 이 벽에는 안 돼. 이 무기로는 안 되잖아. 다른 무기가 필요하군. 뭐? 어쩌라고.